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신가요?
저는 호남대학교 안에 있는 광산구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시는 일 자랑 좀.
저는 광산구에 있는 어린이들이 음식을 맛있고 영양가 있게 먹을 수 있도록 식단을 직접 관리하는 일을 합니다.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후배들이 많은데 어떤 준비를 주로 하셨나요?
네, 각종 대외 활동과 취업에 도움되는 자격증 취득을 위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식품영양학과에 들어오면 화학, 생물 같은 것을 많이 알아야 된다고 하는 생각을 대부분 하던데 지나온 경험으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도 처음에는 화학이나 생물 과목을 가장 어렵게 생각해서 나중에 정말 어떡하지 하는 걱정이 있었는데 자격증 공부할 때 말고 영양사 업무를 할 때는 전혀 반영이 되지 않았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았던 대학 때 일이라면 어떤 것이 있나요? 대학 시절 그리운 그때라면?
네, 연구 활동할 때인데요. 친구들과 화합해 결과물을 도출했을 때 뿌듯함이 그립습니다.
대학 시절 회상해봤을 때 가장 후회되는 것이 있다면?
저는 캠퍼스 생활을 좀 더 즐기지 못한 것이 후회가 됩니다. 동아리나 축제 같은 이런 활발한 활동들을 학업에 집중하다 보니 놓친 것 같아요. 다시 대학 시절로 돌아간다면 동아리나 학과 행사에 더 열심히 참여하고 싶습니다.
그 반대로 가장 자신이 대견하거나 가장 기뻤던 일이라면요?
네, 각 학년별로 취득해야 할 자격증들이 있는데 그걸 놓치지 않고 다 취득한 점이 가장 기뻤던 것 같습니다.
대학이라는 과정이 지금 자신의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요?
음, 대외 활동을 하면서 새로운 사람들도 많이 만나보고 각종 자격증을 취득하면서 뿌듯함도 느끼고 좋은 영향을 많이 끼친 것 같습니다.
이미 한참 되었겠지만 혹시 우리 과에 관심 있는 고등학교 학생들이 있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실 건지요?
호남대학교 식품영양학과는 다양한 교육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꼭 오셔서 많은 걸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학에 들어오면 이건 꼭 해라 하고 당부의 말씀 한마디.
네, 뭐든지 열심히 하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열심히 놀고 열심히 공부하세요.